세 번째 종목 공개하겠습니다. 자, 하이브입니다. 하이브는 뭐 계속 이야기 나옵니다. 근데 주가는 아직까지는 뭐 강한 반응이 나오진 않고 있는데 뭐 우리가 다 알고 <laughs> 있습니다.
네. 그렇죠.
내년에 비티에스가 완전체로 이제 글로벌 투어를 시작한다.
네.
이게 진짜 주가를 끌어올려 줄 수 있을까요?
어, 그동안 이제 어떻게 보면 군불만 계속 떼고 주가는 지지부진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 이거 뭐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었는데 오늘 의미 있는 흐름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제가 다시 한번 우리가 리뷰를 좀 해보고 싶은데요.
네, 그러니까요. <laughs> 네. 네. 어, 예. 좋습니다.
어, 뭐 다 아시겠습니다만은 비티에스 완전체 복귀해서 삼월에 이제 신보가 발매가 되고 사월에 이제 본격적으로 어, 월드 투어를 재개한다고 합니다.
네.
어, 뭐 내년도 영업이익을 오천백오십억 정도를 전망을 하면서 올해 대비했을 때 약 한 육백 퍼센트 이상 급증해 줄 걸로 이렇게 예상이 되는데 어, 실적이 본격적으로 이제 공백기를 어, 마무리 짓고 대반전의 원년이 되는 게 아니냐라는 기대감들이 예, 어우러졌습니다.
어, 네.
근데요, 주가는 어, 항상 그렇습니다. 물론 주가의 생명력이 유지되는 것은 살아있을 때 가능한 얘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문제는 희망이라는 어떤 부분들이 이제 점점 시기적으로 가까워오고 있다라는 거. 사실 지난번 구간에서는 조금 성급하게 올라온 부분도 있었습니다. 여러 가지 뭐, 어, 에이펙 이벤트라든가 뭐, 네, 중국의 뭐 이런 얘기들 나오고 그랬는데 거의 원위치 됐죠.
음, 아, 그쵸. 어,
근데 이 주가가 원위치 되면서 제반 이평선들을 전부 다 수렴시켜 놨습니다. 수렴시켜 놓고요.
어, 그렇네요.
이제서 조금 아직은 좀 미흡한 거래입니다만은 여기와 같은 이러한 거래량들이 이제 실릴 수 있는 흐름을 지금 만들어주고 있다라는 거죠. 만약에 오늘도 이러한 거래량이 조금 실리면서 음봉으로 밀리는 흐름이었다면 오히려 이 주가는 아이고 아직도 멀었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그렇지 않다라는 거고요.
음, 네.
주봉의 모습으로 여러분들이 보셔도 이 음봉의 자리들 있긴 합니다만은 이 계속해서 일정한 자리에서 이 횡보하는 박스권의 상단을 중심으로 해서 지금 돌파 시도를 하려는 모습이란 말이죠. 그런 차원으로 본다라면 현재 시점에서 여러분들이 뭐 큰 욕심만 안 내도 이십팔만 원에 대한 지지력은 이제 확, 확인이 됐고 삼십일만 원만 안착이 돼준다면 추가적으로 일단 직전 고점을 향해서 갈 수 있는 그런 흐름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어쨌든 뭐 고점은 계속, 아, 저점은 높이고 있네요.
네.
저점을 높이면서 어, 조정 받았다가 다시 가고 이런 패턴이니까 내년에 정말 좋은 잭팟을 터뜨릴 수 있을지 하이브 한번 기대해 보겠고요.